안녕하세요. 백칠남입니다. 2021년 9월 17일 오늘의 몸무게는 156.7kg입니다. 어젯밤부터 내리기 시작한 비가 아침까지 내리고 있네요. 오늘 아침은 실내 운동이기 때문에 상관없지만요. 사실 이것까지 다 계산해서 어제 패턴을 바꿨던 거예요. 하하. 하체 2두, 3두 부위 근력 운동을 했어요.
오늘은 일단 쉴 때 최대한 안 눕고 앉아있어 보려고요.
오늘의 첫 번째 식단은 구운 닭고기 혼합 샐러드 스리라차 마요 소스예요. 세 번의 도전 끝에 드디어 닭을 덜 태우고 적당하게 구웠어요. 저번에 눈바디 영상을 올리고 나서 제가 옷을 어디서 사는지 궁금해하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. 아무래도 큰 옷을 파는 곳이 많지 않다 보니까 저도 처음엔 옷 구하는데 어려움이 많았어요. 그래서 오늘은 제가 주로 이용하는 큰 옷 쇼핑몰 두 군데를 소개해 보려고 해요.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쇼핑몰은 빅엔조이라는 쇼핑몰이에요. 여러 스포츠 브랜드의 빅 사이즈가 있어서 운동할 때 입는 옷들을 주로 여기서 구매하고 있어요. 두 번째로 소개해드릴 쇼핑몰은 옷가네라는 쇼핑몰이에요. 빅 사이즈 카테고리에 최대 5X라지, 6X라지 사이즈의 옷들이 다양하게 있어서 일상복들을 주로 여기서 구매하고 있어요. 오늘의 두 번째 식단은 대패목살, 간장, 혼합 샐러드예요. 저녁 운동 나왔어요. 50분 걸었어요. 다시 50분 걸었어요.
이제 이번 주부터 제가 근력 운동을 시작했잖아요. 이제 안 하던 근력 운동을 하다 보니까 지금 온몸이 <laughs> 근육통으로 비명을 지르고 있어요. 이게 생각 이상으로 막 아프네요. <laughs> 온몸이 약간 움직일 때마다 삐그덕삐그덕 거리는 느낌이어가지고 움직일 때마다 조금 힘들어요. 그래도 이게 마냥 아프고 힘들고 그러지만은 않은 게, 그래도 내가 근력 운동을 제대로 해서 어느 정도 근육통이 생기면서 좀 성장하고 있구나 이렇게 느껴져가지고 약간 뿌듯한 것도 있어요. 여기서 이제 아프다고 멈추지 말고 계속 하다 보면 아픈 것도 덜해지고 근력도 좀 성장되고 몸도 건강해지겠죠.
앞으로도 열심히 계속 해볼게요. 오늘 식단도 잘했고 운동도 잘했고 나는 할 수 있다. 나는 짱!